중국 상하이가 무인 자율주행 택시 시범 서비스를 시작하며 로보택시 상용화에 한 걸음 다가갔다. 미중 양국이 자율주행 기술 도입을 서두르는 가운데 중국에서 포니 에이아이, 아폴로고 등과 미국에서 웨이모, 테슬라 등이 경쟁을 벌이고 있다. 오일 중국 증권시보는 지난 칠월 말 상하이시가 여덟 개 업체의 무인 자율주행 택시 시범 운영 허가를 발급하면서 상하이에서 로보택시가 대규모로 보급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다. 상하이에서 운영되는 로보택시는 안전요원이 탑승하지 않는 완전 무인 자율주행 택시다. 이달 일일부터 중국 자율주행 스타트업 포니 에이아이는 상하이의 진장택시와 협력해 푸동신구 진차오와 화무 두 개 지역에서 무인 로보택시를 운영하고 있다. 운영 시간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아홉 시 삼십 분까지다. 탑승거리 오 회 요금은 약 십육 점 팔 위안으로 첫 탑승 시에는 이 점 삼 위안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포니 에이아이 어플로 로보택시를 호출하면 무인 로보택시가 탑승객 위치로 찾아오며 승차 후 차문을 닫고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나서 출발 버튼을 누르면 택시가 출발한다. 다이둔펑 샤오마즈싱 홍보 책임자는 운행되는 차량은 렉서스 알엑스 모델로 포니 에이아이의 오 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을 탑재했다며 칠 대의 카메라, 사 대의 라이다 및 네 개의 밀리미터파 레이더로 차량 주변 이백 미터의 전방위 시야를 확보해 차량의 주행 안전을 보장한다고 밝혔다. 포니 에이아이는 오천만 이상의 실제 주행 데이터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다이 책임자는 연내 로보택시 운행 대수를 천 대로 확충해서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선전 등 대도시에 투입하겠다고 말했다. 중국 영문 관영지 글로벌 타임스는 포니 에이아이 외에도 바이두의 자율주행 자회사 아폴로고, 상하이 자동차의 자회사 아이엠 모터스도 빠른 시일 내 상하이에서 로보택시를 시범 운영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천리텅 왕징서 전자상거래연구센터 디지털 생활 애널리스트는 로보택시는 자율주행 기술의 핵심 분야로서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성장 단계에 진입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국제지능형 자동차 엔지니어링 협회의 장상 사무총장은 글로벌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미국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늦은 출발에도 불구하고 중국 자율주행 기술이 빠르게 글로벌 선두 수준을 따라잡고 있다고 평가했다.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중국 로보택시 시장 규모가 올해 오천사백만 달러에서 십 년 뒤인 이천삼십오 년 사백칠십억 달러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다. 정책 측면에서 중국은 일만 육천 개의 자율주행 테스트 번호판 발급, 삼만 이천의 자율주행 시범도로 지정 완전 무인 자율주행의 상업화 시범 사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로보택시 상용화를 지원하고 있다. 특히 상하이시는 중국에서 가장 먼저 무인 자율주행 스마트 차량 관련 규정을 발표한 도시 중 하나로서 자율주행을 선도하겠다는 계획이다. 지난 칠월 이십육일 상하이시가 발표한 상하이 최첨단 자동운전 선도구역 행동계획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레벨 사 자율주행 탑승객 수 육백만 명 돌파, 자율주행 도로 오천 달성, 엘아이 및 엘삼 기능을 탑재한 신차 비중 구십 퍼센트 돌파를 구체적인 목표로 제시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